백 년이 넘는 근본 브랜드 마빅의 타이어를 사십구 퍼센트 할인 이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출용, 훈련용으로 딱이죠. 본문과 댓글에 링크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더더마입니다. 이천이십사 뚜르드프랑스 스테이지 일 하이라이트 해설 영상 시작합니다. 이탈리아의 피렌체에서 시작하는 이번 백십일 회 뚜르드프랑스, 이십일 일간 총거리 삼천사백구십칠 킬로미터, 획득고도 오만 삼천 미터 이상을 올라야 하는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투어죠. 마지막 날까지 누적된 종합시간이 가장 빠른 선수에게 주어지는 옐로우 저지, 개인 종합 우승을 노리는 지씨 contender들과 스테이지 승리만을 노리는 스테이지 헌터들, 산악 포인트들을 수집해 polka dot 저지 산악왕을 노리는 클라이머들과 가장 빠른 선수의 상징 그린 저지를 노리는 스프린터들이 한데 모여 삼 주간 대장정을 펼칩니다. 오늘 스테이지 일의 코스는 거리 이백육 킬로미터, 획득고도 삼천육백 미터의 hilly 스테이지로 이 등급 uphill 세 개, 삼 등급 uphill 네 개가 있고 uphill들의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 비에이를 노리는 펀처들도 종합순위권을 노리는 지씨 contender들도 혹할 만한 스테이지. 삼십칠 도가 넘어가는 폭염 속 시작된 경기, 거의 모든 선수들이 비에이를 노리죠. 첫날의 비에이는 스테이지 승리뿐만 아니라 산악왕 저지, 그린 저지, 화이트 저지, 옐로우 저지까지 다른 스테이지들에 비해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를 막으며 peloton을 통제할 팀이 누구인지 정해지지 않은 첫날은 모두에게 기회가 열려있죠. 끊임없는 도전 끝에 모호리치, 이자기레, 샴푸상, 마두아스가 있는 일곱 명의 강한 비에이가 탈출, 비에이의 선수를 내보낸 팀들에서 주도적으로 peloton의 속도를 제어하며 시간을 벌리게 됩니다. 하지만 비에이에 포함되지 못한 팀들은 만족할 수 없죠. 특히 우노엑스에선 강력한 클래식 라이더 아브라함슨을 비에이에 합류시키려 큰 힘을 씁니다. 첫 번째 도전이 실패로 돌아가고 다시 도전하는 아브라함슨, 두 번째 시도엔 리들트랙의 라이언 기븐스가 합류하며 결국 비에이 그룹 도킹에 성공, 총 아홉 명의 비에이가 삼 분 삼십 초의 시간으로 플레이할 수 있게 됐습니다. 디펜딩 챔피언 요나스 빙게고는 펑처로 자전거를 교체하는 이슈가 있었지만 문제없이 합류하네요. 지씨팀인 비스마, 유에이이, 이네오스, 레드불에서 서로를 견제하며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첫 번째 uphill을 오르는 중 백육십 킬로미터나 남은 경기 초반 아스타나의 스프린터 마크 캐번디쉬가 녹아내립니다. 긴급 상황이죠. 아스타나 팀은 지씨 contender인 루첸코를 제외하면 사실상 캐번디쉬의 뚜르 최다승에만 올인한 팀입니다. 즉각 모든 팀원들이 내려와 말년병장 캐번디쉬를 구하기 위한 팀 라이딩을 시작하네요. 사십 도에 육박하는 폭염에 첫날부터 녹아내려버리는 캐번디쉬, 역사를 새로 쓰기 위한 노장의 마지막 도전을 굳이 꺾어버릴 선수는 없지만 스테이지 승리를 위해 달리는 선수의 골인 기록에 따라 컷오프 타임이 정해지기 때문에 첫 번째 uphill에서 흘러버린 캐번디쉬는 자칫하다간 첫날 강제로 디엔에프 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직도 여섯 개의 uphill이 남았고 비에이의 속도는 만만치 않죠.
대기록에 도전하려면 오늘 당장 완주해야만 합니다. 가장 먼저 이 등급 uphill에 오르며 오 점을 차지한 이자기레, 지씨팀들이 서로만 견제하며 애매한 페이스를 보여주자 오늘 스테이지 승리를 노리는 이에프 에듀케이션에서 비에이와의 시간을 조절하는 상황. 이 등급 uphill에서 유에이팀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페이스를 끌어올리는 유에이의 팀 밸런스, 다른 지씨 contender들의 폼을 체크해보려는 가벼운 펀치였지만 그루파마의 다비드 고듀가 녹아내립니다. 나름의 성과를 올린 후 빠지는 밸런스. 다음 차례인 솔레어는 칠백 미터도 버티지 못하고 분리됩니다. 하지만 유에이의 전력은 막강하죠. 시바코브가 버텨주며 지씨팀들에게 데미지를 누적시키는 와중 꾸준 선수들만 죽어나가네요. 반더폴, 매즈 페더슨이 떨어졌고 캐번디시는 십칠 분이 넘는 시간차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즉각 페더슨을 구하기 위해 내려간 리들트랙팀, 반더폴은 합류에 실패합니다. 다섯 명으로 줄어든 비에이는 다시 이 등급 uphill에 진입하네요. 오십삼 킬로미터 남은 거리, 시간차는 이 분 내외. 한 턴을 소모한 유에이는 휴식을 택하고 이네오스와 비스마, 레드불에서 이 등급 uphill을 선점합니다. 페이스를 끌어올리는 비스마, 순식간에 높아진 페이스에 일 분 초반까지 줄어든 비에이와의 시간차. 이렇게 애매한 상황이 되면 비에이의 합류를 시도하는 움직임이 생기죠. 점프를 시도하는 호맹 바으데, 구십 년생 베테랑 클라이머 호맹 바으데는 이번이 커리어의 마지막 뚜르죠. 뚜르의 종합 이 위와 삼 위를 차지했었던 호맹 바으데지만 지금은 위협적인 지씨 contender는 아닙니다. 호맹 바으데의 어택에 반응하지 않는 지씨팀들, 세 명만 남은 비에이의 같은 디에스엠 팀인 반덴브룩이 있죠. 즉각 리더를 위해 내려오는 반덴브룩, 호맹 바으데를 이끌고 다시 비에이 그룹에 합류합니다. 애매한 시간차, 마찬가지로 비에이의 bridging을 시도하는 이에프의 벤 힐리, 지씨팀들이 반응할 필요는 없죠. 경쟁팀들의 데미지를 누적시키는 데 힘을 썼던 유에이팀에서도 딱히 오늘 옐로우 저지를 노리지 않는 움직임. 하지만 강력한 벤 힐리의 어택은 디에스엠에겐 비상사태죠. 즉시 페이스를 끌어올리며 비에이를 파괴시켜버린 디에스엠의 듀오, 협력이 안 될 리가 없죠. 올해 뚜르가 처음인 반덴브룩과 올해 뚜르가 마지막인 호맹 바으데, 낭만 게이지가 가득 채워지는 완벽한 상황. 벤 힐리를 사이에 두고 시간차를 유지하는 비에이와 펠로톤, 두 명의 비에이는 지금 체력을 다 쓰게 되면 마지막에 잡힐 위험이 너무 크죠. 시간차만 유지하게끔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벤 힐리를 포기하게 하는 편이 좋습니다. 십칠 킬로미터 넘게 일 분 내외의 시간차로 무인지대에 빠졌던 벤 힐리, 이대로는 승산이 없다고 봐야죠. 베티올의 스프린트를 믿고 펠로톤으로 합류하는 벤 힐리, 최선두 두 명의 운명은 이제 펠로톤에 달렸습니다. 일 분 초반까지 시간차를 줄이며 스프린트를 준비하는 리들 트랙과 이에프 에듀케이션, 비스마 역시 와웃 반아트의 승리가 가능하죠. 각 팀의 협력이 잘 되며 팔 킬로미터 남은 거리 사십 초까지 시간이 줄어드는 상황. 평지에서 두 명의 클라이머들이 스프린트 팀들로부터 도망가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전력을 다해 도망가는 디에스엠의 듀오, 사 킬로미터 거리에 삼십오 초 차이. 힘을 조절하다 last 킬로미터 내에서 잡아들이면서 bunch 스프린트로 돌입하는 게 스프린트 팀들에게 최상의 시나리오죠. 이 점 칠 킬로미터에 십팔 초 차이, 충분히 잡아들일 수 있는 시간차. 하지만 마땅한 스프린트 train이 만들어지지 못했습니다. 리들 트랙의 train 사이에 비스마와 이에프가 껴있는 상황. 반면 같은 팀의 듀오는 협력이 안 될 수가 없죠. 마지막 뚜루에 참가한 리더를 위해 온 힘을 다해 끌어주는 반덴브룩. 호맹 바르데가 스테이지 승리를 차지하며 드디어 커리어 처음으로 뚜르의 옐로우 저지를 입게 됐습니다. 메인 그룹의 bunch 스프린트, 포가차가 와웃 반아트 뒤를 꽉 물었네요. 가장 먼저 골이 나며 삼 위로 들어온 와웃 반아트, 사 위는 포가차입니다. 다행히 포가차에게 보너스 타임을 넘겨주지 않게 된 비스마, 매즈 페더슨과 베티올마저 앞서 골이 난 포가차의 자신감과 폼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호맹 바르데가 무려 칠 년 만에 뚜르의 스테이지 승리와 함께 커리어 첫 번째 옐로우 저지까지 차지하며 완벽한 하루를 보내게 됐습니다. 한편 폭염의 배탈까지 혹독한 하루를 보낸 캐번디시는 팀 동료들의 희생으로 컷오프를 피할 수 있게 됐네요. 내일 스테이지 투의 코스는 백구십구 킬로미터에 온종일 up down이 반복되는 hilly 코스로 펀처들이 스테이지 승리와 함께 옐로우 저지까지 차지할 수 있는 날입니다. 내일 스테이지 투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더마였습니다.
Mark, a really challenging day to open up this Tour de France. Can you just talk me through, were you, how were you feeling? Were you feeling a little bit of sickness or was it just the heat?
Yeah, no, I think the heat, everything a lot of people feel, and uh, it, yeah, but <sighs> like, look, it, we know what we're doing. <laughs> Just, it's not easy. Like I'd always say, like, if you got my body type now, don't start cycling, 'cause that them days have gone. Um,
Your first ever Tour de France stage and helping Bardet to win.
It's amazing. I uh, I don't have any words for it. Um, yeah, we we had the plan to coming, uh, you know, first weekend be there, and uh, yeah, I was in the break. We were good from the beginning, and then uh, Romain made uh, made the jump to the group, and uh, yeah, I could help him.
It was the ultimate dream to uh, for me to wear once the yellow jersey in my life. I was fighting for to be uh, as close as possible to this jersey during uh, almost a decade, a bit less, but you know, from uh, fourteen to twenty twenty-two, I would say, I was really trying to be the best guy, uh, fighting for it on the on the long run. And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 Too many things going on, I can't keep track of them all. From people dropping a bomb to people putting up walls. I feel like life is on hold, perception stuck in a vault. I know that time can heal all, but how much time till we fall? It's awfully chilly outside when there's no shelter to hide. When everything is a lie, you'll find that out in some time. But when the things on your mind are all considered a crime, communication aside, we'll all just fight till we die. Is this an argument or just the start of it? Either way, I don't wanna be a part of it. Can I just get some space? I don't have the heart for this. I can't be picking up the pieces, fixing scars from this. Is this an argument or just the start of it? I wanna drive away so I can be so far from it. I wanna find a place where no one breaks their promises, or maybe drown myself in something that is bottomless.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 I know that things seem bad, but they could be much worse. There's always someone else who has a greater curse, a greater thirst, a hunger, pain, and mercy. Just find whatever you got and try to be thankful first. I wanna feel again, I need a couple friends. I never really understood just how the story ends, but I can feel it's tense, don't know the consequence. The volatility of life, my only confidence. Is this an argument or just the start of it? Either way, I don't wanna be a part of it. Can I just get some space? I don't have the heart for this. I can't be picking up the pieces, fixing scars from this. Is this an argument or just the start of it? I wanna drive away so I can be so far from it. I wanna find a place where no one breaks their promises, or maybe drown myself in something that is bottomless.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